안녕하세요. 자, 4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잉? 이건 무슨 다가섬이죠? 자, 일단은 걸쳐서 그거 좀 특이하게 두는데요. 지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를 놨는데 왜 일단 상대가 친구가 좀 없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 질문을 했으면 답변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자기 할 말만 하려 그래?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근처에 친구가 없죠. 자, 붙여서 입구자 정도 바로 움직여 갑니다. 저도. 자, 다가왔는데 이때는 이제 젖히는 수가 좋죠. 단수가 기분이 좋고 호구를 치게 되면 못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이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걸쳐서 물어볼 때 좀 받았으면 되잖아. 왜 안 받아가지고 고생을 해. 늘고. 자, 여기서는 젖혀서 두는 것도 괜찮아 보이죠? 어차피 끊으면은 치고 막으면 되니까. 제 얘기가 안 들려나 봅니다. 그러니까 사람 말을 좀 똑바로 들으라고. 어? 귀가 두 개인 이유가 뭐야? 얘기를 들으라고, 얘기를. 형이 얘기했잖아. 끊으면은 단수 치고 막는다고. 뭐 자기 할 말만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뭐 빨리 두면 뭐 어떡할 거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좌변을 돌보는 것도 정수예요.
하나,
원래는 돌봐야죠, 이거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지만 자, 붙여 뻗고 맞고 이어서 자, 또 바로 움직여 가는군요. 여기서는 뭐 이렇게 이제 씌워서 한번 갈 수도 있고요. 여기 나와 끊는 수는 이제 백이 나와 끊는 순간에 백도 자충이라서
셋, 넷, 다섯,
자, 요 정도 덮어 씌우면서 이거 일단은 어떻게 살아가 봐라 얘기해 줍니다. 이제는 상대가 제 질문에 답을 하는군요. 이렇게 얘기를 물어봤으면 답을 해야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형이 물어보면 파닥파닥 대답을 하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디 보자. 여기서는 어떻게 놔야 되죠? 괜히 지었나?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 칸 뛰는 거는 뭔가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막아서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요거 좀 내키지 않는데. 에이, 그래도 고릴라 체면이 있지 어떻게 그 넘겨줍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상대도 좀 피곤하죠, 모양이. 자, 이거는 맞고. 느는 것은 여길 치고 막아서 엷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냥 솔직하게 둬야 되나? 아, 뭔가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행마가 좀 자존심이 좀 상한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둔 이 행마들이. 얘네가 또 좀 이상해졌고. 아, 이거 좀 자존심이 좀 상하는데. 하긴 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뭐야? 바로 움직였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아, 좀 악수지만 아, 컨디션이 안 좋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이 고릴라가 이 컨디션 핑계 하나 대고 있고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아우, 이거는 일단 이으면 3점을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 늘었다가 이거 찔림 당하면은 제가 큰일 나버리니까.
하나,
자, 지금 어떻게 놔야 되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죽인데? 붙여서 가야 되나? 그럼 이제 단수 치고 막으면 젖혀서. 야, 이거 4단한테 이 고전을 하네. 이거 참. 여기서 뭐 한 거죠 제가?
하나, 둘, 셋,
뭐 다시 젖혀가면 되니까. 그거는 선 넘었다. 형 얘기하잖아. 선 넘었다고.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거기서 그거를 왜 살려? 욕심이 너무 지나친 수 아닙니까 이거? 자, 치고 뚫어뻥. 좌변 근데 저 이거 괜찮습니까? 하긴 뭐 제돌은 뭐 미생도 완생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허, 어디 보자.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강수 한번 나갈까요? 아, 기분이 나쁠라 그러네 지금. 자, 강수 갑니다. 강수. 강수. 백은 지금 뭐 두텁냐 그런 거 물어보는 거죠.
하나, 둘, 셋.
강수를 갔지만요. 자, 또 나오나? 못하면은 이제 좌변 다 버리고 상변 잡으면 되니까요. 저도 뭐 문제될 게 없습니다. 어?
하나, 둘,
아니, 상대가 지금 욕심을 너무 부리는 것 같은데요. 누가 받아주니?
보자. 여기는 일단 맞게 되면 상변은 그냥 모조리 다 잡힌 그림이고, 여기서 늘고 해놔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요거 하나 늘어서 자, 그냥 맞고 바꿔치기죠. 좌변과 상변. 일단 뭐 이 바꿔치기는 제가 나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기도 뭐 엄청 크잖아요. 여기보다 여기가 더 크긴 하죠. <clears throat> 아, 거기를 간다. 아니 이거 뭐 되는 수를 두는 거야. 뭐야? 그 와중에 이 좋은 수는 또 봤네요, 상대가. 얘는 안 좋았다. 어? 아, 그 수가 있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허이 참.
아홉.
어허. 이거는 아까 여기 막았으면 제가 다 죽었는데. 낼름 살아가야죠. 와, 뭐지? 뭔가 뭐에 씌인 것처럼 바둑 두네 지금. 왜 그런 겁니까? 내수 세수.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여기서 뭐 한 거지 진짜. 배달하다 찬바람 너무 많이 맞았나? 생각이 날아가 버렸어. 여기서 이거 맞고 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이거 막았으면 제가 그냥 던져야 되는데. <laughs> 우째 이런 일이. 우째 이런 일이. 지금은 뭐 백이 대책이 없죠. 지금부터는 노력해도 안 되는 영역이죠. 아무리 수읽기가 빨라도 안 되는 영역입니다.
와, 질 뻔했네 진짜. 와. 이 4단한테 졌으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갈궜을까. 댓글창에 막 꽃이다 막 그런 막 장난 아니겠는데 진짜. 아, 바쁘고 개망신 당할 뻔했네 하면서 아깝다 뭐 이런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제가 이기겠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너무 실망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상대가 여기서 그 수를 못 본 것도 실력이지, 실력 아닙니까? 실력이지 뭐. 보자. 이게 지금 수상전을 하자고 하는 것 같은데 <coughs> 일단 백은 5수고 흑은 9수네요. 손 빼도 잡았다는 게 제 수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걸 이렇게, 이건 수상전에 미련이 있다는 얘기인데 지금은 뭐 수상전이 아닌데. 흑은 8수죠 지금. 한 수 줄었어요. 한 수. 야, 이 끝까지 그렇게 두네. 이거 나와서 끄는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건너붙이는 수도 있고. 건너붙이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건너붙이면은
마지막입니다.
지금 상대는 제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이겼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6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약간 이게 어떻게 보면 그 희망 같은 거를 심어주는 거죠. 상대한테. 설마 내가 이기나? 이런 희망 있잖아. 일단 그런 희망 심어주고
하나,
그리고 끝내는 거죠. 뭐 그런 게 실력 아닙니까? 실력 차이.
제 눈엔 보이지만 상대 눈에는 안 보이는 바로 그것.
둘, 셋, 넷,
그게 바로 실력. 명언을 쏟아낸 것 같은데. 사단한테 이기고 큰 소리 치고 말이야. <laughs> 다진 바둑을 지금 <laughs> 여기서 운이 좋아가지고 지금 이긴 주제에 발은 맞네요. 그죠?
셋, 넷, 다섯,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너 다 진 바둑이잖아 하면서. 근데 제가 정말 바둑 예전엔 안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저도 <clears throat> 이제 승부를 멀리 하고 바둑에 어떻게 보면 이것도 뭐 보급이나 마찬가지잖아요.
하나.
이쪽으로 돌아선 다음부터 이제 개인 지도를 하다 보면, 개인 지도 혹은 유튜브를 하다 보면 이런 멘트가 있어요. 다 이긴 바둑 졌다. 다 이긴 바둑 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런 말을 저는 싫어합니다. 이제. 자, 일단 상대가 기권을 했고요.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바둑은 뭐 정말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너무 창피하군요. 일단 초반에는 뭐 너무 잘 돼가지고 이게 뭐 질 수 없는 바둑인데, 이게 역시 방심은 금물이다라는 거를 교훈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그렇게 둔 겁니다. 아시죠? 일단 이런 거 끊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손해 엄청 봤죠, 백이. 이게 어느 정도 손해냐면, 그러니까 이거 두고 이제 예를 들어 도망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백이 나중에 다가오고 다가와서 교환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걸 그냥 이렇게 둔 겁니다. 거의 뭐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손해를 본 거죠. 여기서 사실상 바둑이 뭐 거의 반 이상 끝난 바둑이고, 상변 쪽에서 제가 너무 좀 안일하게 대처를 했는데, 근데 여기서도 그냥 무난하게 유리해요. 지금도 뭐 그래프가 얘기해주고 있고, 쭉 진행하다가 바꿔치기가 나왔잖아요, 이게. 그냥 이런 거 두면 됩니다. 욕심 부릴 필요가 없어요, 이게. 근데 저도 이제 워낙에 뭐 유리하기도 하지만 이제 방심한 거죠. 너무 좀 방심한 게 좀 있는데, 여기서 원래 제가 <laughs> 끝났거든요. <laughs> 이거 여기도 쓰면 흑이 다 잡혔습니다. <laughs> 흑이 다 잡혔는데 뭐 이거 놔도 <laughs> 다 잡혔고 여기 놔도 잡혔고 뭐 아무데나 놔도 잡혔어요. 근데 상대가 여길 놔버렸지. 이거는 백이 역으로 끝나버렸죠.
그러니까 이거 났을 때 이걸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저도 당연히 뭐 그러니까 이건 뭐 수가 난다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했거든 저는 이 모양에서. 이거 나갖고 이제 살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살려줄 거면 제가 애초에 이렇게 안 뒀죠. 그만큼 이제 생각 없이 둔 겁니다. 저도. 이 반성해야 돼요. 이 제가. 이거 여기 그냥 치 받았으면은 아니 치 받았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거 놨으면 그냥 끝났습니다. 역시 방심은 금물이다. 이게 오늘의 가장 핵심 복귀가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별로 볼 거 없는 바둑이니까 일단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